무릎의 지방줄기세포 시술은 증상 완화도 되지만 복부 비만을 해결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을 감소시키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웅선의원 홍성재 박사입니다. 오늘은 퇴행성관절염과 줄기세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육십 세 무렵이 되면 무릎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관절을 보호하고 있는 연골이 닳거나 손상되면 무릎에 있는 뼈와 인대 등에 손상이 생겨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는 퇴행성관절염 때문입니다. 특히 퇴행성 무릎관절염 환자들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손상된 연골은 피부처럼 복원이 되지 않아 재생이 되지 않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퇴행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령층에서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 증상 초기에는 비수술적인 치료가 가능하지만 관절이 모두 손상된 경우에는 수술할 수밖에 없어 인공관절을 삽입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공관절은 수명이 불과 이십 년 정도로 오십, 육십 대의 나이에 수술을 하게 되면 고령층이 되어서 재수술을 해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인공관절 수술 시기를 최대한 늦추면서 재수술을 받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이 현재 진행 중이라면 말기가 아닌 이상 꾸준히 치료를 하면서 근육과 인대를 강화하는 운동요법으로 질환의 진행 속도를 늦춰야 합니다. 초중기 단계의 퇴행성 무릎 관절염 환자들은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서 연골의 재생을 촉진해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줄기세포 시술 중에 가장 먼저 시행한 것이 골수이식이라 부르는 조혈모세포입니다. 혈액암이나 재생불량성 빈혈 등 주로 혈액질환 치료에 시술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시술한 것이 무릎관절 치료입니다. 현재 퇴행성 무릎관절염에 적용되는 줄기세포 치료에 대한 연구를 활발히 하고 있으며 실제 병원에서 시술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줄기세포 치료를 통해 연골 재생을 유도한다면 자신의 무릎을 보존하면서 통증을 감소시키고 관절염의 진행도 늦출 수 있으며 인공관절 수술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무릎에 시술하는 조혈모 줄기세포 시술은 그 역사가 제법 되었지만 채취 과정이 힘들어 지방줄기세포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시술이 점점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방줄기세포는 조혈모 줄기세포에 비해 채취 과정이 간단하고 많은 수의 줄기세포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줄기세포를 무릎 관절낭에 주입하면 연골세포로 분화하여 닳아진 연골을 재생하고 섬유아세포로 분화하여 히알루론산 생성이 증가하여 무릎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활액은 관절액이라고도 부르며 활액은 뼈와 뼈가 서로 맞닿아 연결되어 있는 공간인 관절낭에 있는 끈끈한 액체로 마찰을 줄여주며 관절 연골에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활액의 주성분은 조직액과 히알루론산입니다. 히알루론산은 활액에 점성을 부여하여 관절의 충격, 완화 또는 마찰 경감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히알루론산은 활액막의 연골 섬유 사이에 있는 섬유아세포가 생산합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은 평소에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필수적입니다. 또한 무리한 운동은 관절에 좋지 않지만 적당한 운동으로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 운동 범위를 유지하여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식이요법이나 건강기능식품을 통한 퇴행성 무릎관절염의 예방은 현재까지 아직 확실히 검증된 방법이 아니므로 이와 같은 방법에 의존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무릎의 지방줄기세포 시술은 증상 완화도 되지만 복부 비만을 해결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을 감소시키는 일석이조 효과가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